자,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오늘 할 내용은 뭐냐면 하우징입니다. 하우징. 이 게임이 이제 어느 정도 플레이를 하다 보면 막힙니다. 스테이지가 쿠키랩이 낮아가지고 막히는데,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하우징에다가 눈을 돌리게 되는데, 하우징 좀 팁 같은 거 알려드리려고 영상 녹화를 눌러놨어요. 일단은 이 게임 일단은 설명드리자면, 일단은 모든 건물이 다 정사각형이에요. 그리고 이제 가로, 그러니까 정사각형이라는 것은 가로 세로 길이를 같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쿠키 하우스를 좀 기준으로 할 거예요. 쿠키 하우스가 뭐냐면 그 별사탕 주는 게 쿠키 하우스예요. 얘가 이제 별사탕 수급 하는 거죠. 이게 가장 많잖아요. 그리고 막 열 몇 개씩 있으니까 얘가 좀 기준으로 잡자면 랜드마크 건물 하나 크기가 가로 세로 길이, 그러니까 랜드마크 한 개의 가로 길이나 또는 세로 길이가 쿠키하우스 두 개 연달아 붙인 거, 붙인 길이랑 같습니다. 근데 이거를 좀 약간 다 떼가지고 음? 한 개, 두 개라고 했는데, 그러니까 이제 랜드마크 하나를 채우려면 쿠키하우스가 총 네 개가 필요한 거죠. 크기가. 근데 가로 세로 길이만 했다는 점 영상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생산 건물 같은 경우에는 두 개. 그러니까 이게 한 개랑 일 점 오 개로 해야 하는데 일 점 오 개라는 건 존재하지 않으니까 생산 건물 두 개랑 쿠키하우스 세 개입니다. 그리고 이제 하우징을 하다 보면 여기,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성이죠. 여기가 약간 근데 좀 약간 좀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지역 있잖아요. 여기, 여기까지 딱 선 딱 자르고, 그리고 이제 여기 소원나무, 여기도 이제 소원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것도 좀 약간 길이를 좀 말씀드릴게요. 보시면 일단은 이 성 기준으로 보시면 랜드마크가 딱 네 개가 딱 들어가요. 보시면 딱 들어가죠. 일 밀리미터 오차도 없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 기준은 쿠키하우스 네 개 들어가요. 이거 다 이제 제가 메모장으로 해놨으니까 일단은 사진으로만 보여드릴게요. 근데 왼쪽 기준은 이제 여기 있는 이제 여덟 개, 쿠키하우스가 여덟 개 들어가고 여기도 총 두 개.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약간 꾸밀 때도 보면 여기가 좀 약간 알맞죠. 그러니까 원래 건물을 지으려면 좀 약간 어, 땅의 크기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 영상을 녹화를 한 건데, 보시면 총 여덟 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앞뒤로는 총 두 칸 딱 맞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총 튀어나오는 부분이랑 딱 맞게 떨어져요.
일단 보시고 그 다음 이렇게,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메모장으로 써놨는데 제가 보시면, 그러니까 성 기준 왼쪽 여기 약간 뭐라 말해야 돼, 약간 작은 부분? 어 작은 부분은 쿠키하우스 여덟 개 들어가고 랜드마크 네 개, 그리고 생산 건물을 하자면 생산 건물 네 개 넣는데 쿠키하우스가 두 개 들어갑니다. 여분. 그러니까 생산 건물로만 채울 수 없다라는 거예요, 결론은. 그러니까 이거는 이, 이, 여태까지가 얘기한 게 이제 효율입니다. 효율. 그러니까 이제 나는 뭐 그냥 어 하우징 외관 신경 안 쓴다, 어 그 영토 확장하는 것도 재료 아깝다 이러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어 나는 그래도 약간 이쁘게 꾸미고 싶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냐면, 그리고 좀 얘기를 드리자면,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은 좀 약간 이렇게 된 것, 이 아래는 좀 빼놨는데, 저는 좀 이런 것도 신경을 썼어요. 여기가 이제 사람이 드나드는 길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여기다 이제 건물을 안 채워놓는 거죠. 왜? 여기도 이제 있으니까. 여기도 보시면 이제 이 자동차 지나가는 길이죠. 그러니까 일반 약간 도로는 약간 이런, 이런 벽돌, 이런 벽돌로 해놨고, 이 벽돌 이름은 이제 젤리스톤 타일이에요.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눈밭길이고, 여기는 이제 얼음 꽁꽁길인데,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사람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어 제설 작업을 한 거죠. 눈을 치운 거예요, 빗자루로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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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, 여기까지만 했어요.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어 제가 영토가 좁아가지고 못한 부분이고, 그건 그렇고, 이제는 물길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고 영상 종료하면 될 것 같아요. 이 게임은 물길이 있거든요. 물길. 근데 그러니까 건물을 먼저 짓고 이렇게 타일을 배분하면 안 돼요. 일단은 이, 이 물길도 좀 약간 카페 같은 데 보면 물길 많이 한 사람들 있더라고. 이렇게 물길 같은 거, 이것도 이쁘니까. 음? 근데 이 물길은 물길이 존재해서 미리 설치를 해야 돼요. 보시면 똑같은 건물이죠. 근데 이제 좀 약간 예리하게 보신 분들은 눈치챘겠지만 요, 여기에는 물길이 들어가지만 여기에는, 음? 여기엔 또 안 들어가요. 왜냐하면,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, 물길부터 배치를 하고, 어? 이렇게 물길부터 배치를 하고 여기다가 건물을 넣는 거지. 어? 이 게임은 진짜 픽셀이 어, 진짜 너무 정교하게 만들어져. 그러니까 여기도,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물길이 지나가는 자리인데 봐봐요. 한 칸만 옮길게요.
한 칸, 한 칸 옮겼죠? 근데 물길이 나와. 근데 이 한 칸 때문에 이제 어? 물길을 못 넣는 거지. 그러기 때문에 결론은 뭐다? 음, 물길부터 놔야 합니다. 건물부터 먼저 놓으시면 나중에 어, 물길 같은 거 하시면 어, 못 놓으니까 물길부터 약간 어, 사이즈를 재시고 영토를 이쁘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